관세법상 특허보세구역의 설치 운영에 관한 특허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, 자, 특허보세구역의 설치 운영에 관한 특허의 기준, 이것은 시행령 백팔십구 조에 규정되어 있는데, 일 번 체납된 관세 및 내국세가 없을 것, 두 번째 운영인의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을 것, 네 번째 위험물품의 장치 제조 전시 등등 허가 또는 승인 등을 받을 것, 다섯 번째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보세 화물의 보관 및 관리에 필요한 자본금, 수출입 규모 및 장치 면적 등에 관한 요건을 갖출 것. 해서 시행령 백팔십구 조에 네 가지의 그 특허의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이 특허의 기준으로 해당이 되고요. 세 번째, 자율관리 보세구역 지정 요건을 갖출 것. 자, 특허 보세구역 설치 운영에 관한 특허를 받고 난 후에 자율관리 보세구역으로 지정을 받을 것이냐 안 받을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은 특허를 받은 이후에 행하는 그러한 조치가 되는 것이지, 특허 보세구역 설치 운영에 관한 특허를 받을 때 뭐 자율관리 보세구역 지정을 받을 것이냐 안 받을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은 해당이 없어요. 즉 특허를 받고 난 이후에 보세자를 채용을 해서 자율관리 보세구역으로 지정을 받을 것이냐 안 받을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은 특허를 받은 이후에 따지는 부분이 돼서 삼 번 자율관리 보세구역 지정 요건을 갖출 것 해서 이것은 특허의 기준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. 답은 삼 번이 되고요.